고요 속에 조용히 제 곁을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 저의 희망은 당신임을 고백합니다. 아주 낮은 곳으로 오신 당신의 모습 속에 다시 고개가 숙여짐은 당신을 받아들이기 위한 저의 마음입니다. 이리저리 당신을 닮아가기 위해 애썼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아기 예수님, 이 세상을 정화시켜 주소서. 이 세상을 당신이 품으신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혼돈 속에 인간의 정과 사랑이 메말라가고 있는 이 세상을 빈 마음으로 오신 당신을 닮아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갈 수 있는 오관을 지닐 수 있도록 세상 모든 이들의 마음을 흔들어 주소서. 고요 속에 한 빛이 우리에게 내려와 그 빛이 빛나고 있기에 그 주변을 비추는 빛을 발견할 수 있는 은총을 주소서. 저의 곁을 찾아오신 아기 예수님, 저의 희망은 당신임을 고백합니다. 아멘. 어둠은 작은 빛조차도 이길 수 없음을 믿습니다. 그 작은 빛을 붙잡고서 하느님께 기도합니다. 하늘 높은 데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사랑하시는 사람들에게 평화. 아기 예수 탄생하셨도다. Gloria in excelsis.